안녕하십니까, 장미경 의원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이 피켓 제가 어저께 밤새도록 주문을 했습니다. 잘 보이십니까? 이게 저희들이 하고 싶은 말입니다. 우리 구미시의회는 반대 특위를 구성해서 특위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관리위원회에서 심의 의결될 때도 통보받지 못했고, 또한 환경부 장관이나 시장이 모여서 이 의결을 할 때도 14일 건에 대해서도 전혀 통보받지 못했습니다. 우리 구미시 의회는 구미시에서 철저하게 무시되고 있습니다. 협치를 하자는 구미시장님이 왜 구미시 의회를 무시합니까? 당신이 하는 일에 우리가 발목 잡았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명분 있을 때 분명히 찬성을 해드렸고 명분이 없을 때는 반대를 하는 겁니다. 우리 의원들은 구미 시민을 대표해서 여러분들이 뽑아서 보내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의견을 말합니다. 분명히 명분이 있을 때는 저희는 찬성을 해서 일을 추진합니다. 하지만 불합리한 부분에 대해서 말할 수 없다면 우리는 의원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또한 구미시에는 갑과 을의 두 분의 국회의원님이 계십니다. 하지만 구미시 공무원 들으십시오. 철저하게 국회의원을 무시했습니다. 지금 이번에 있는 안도 우리 두 분의 국회의원은 알지 못합니다. 어떻게 해서 구미시 공무원이 구미시장만의 공무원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시민이고 저도 시민입니다. 저도 기간제 공무원입니다. 여러분, 구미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왜 국회의원한테는 말하지 않는 겁니까? 그래놓고 왜 여기에 동참하지 않는다고 질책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아무도 얘기해주지 않습니다. 구미시장만이 알고 있는 사실을 우리 특위위원도 국회의원도 알지 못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는 시장님 똑똑히 들으십시오. 당신이 하는 취수원과 관련된 모든 일에 대해서 우리 구미시 의원들은 알아야 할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 구미시 의회에도 반드시 통보해 주십시오. 그리고 같이 의결을 한 상태에서 의견을 말씀해 주십시오. 소수의 의견만 듣고 하는 것은 우리는 원치 않습니다. 구미시장님 계시면 나오십시오. 들어갈 수 없다면 나와서 시민들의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구미시장 동향을 살펴보니까 보훈단체 뭐 모임이 있어가지고 식사를 하러 갔답니다. 구미 취수원보다도 그 점심 식사 약속이 더 중요한가 보죠, 우리 시장님은.
그렇죠? 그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 시민들이 이렇게 몰려와가지고 먹는 물을 지키겠다고 지금 양손은 쌍수와 쌍족을 들어가지고 이렇게 반대 운동을 하고 있는데 구미시장 점심 식사하러 갔답니다. 자, 우리 장세용 시장을 위해 가지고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점심 식사 잘하시라고. 예, 아이고 참 답답합니다. 그렇죠? 자, 하여튼간에 긴 시간 동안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돌아가시는 길까지 안전하게 돌아가시고 14일 날은 이것보다도 훨씬